자,
아, 예.
오랜만이네.
네, 안녕하세요. 예. 오랜만이네.
오늘 <laughs> 또 시작이다.
<laughs>
<laughs> 오랜만에 본다 이거. 제가 이제 일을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어깨가 너무 아파요.
네.
그리고 팔 힘도 떨어지고, 그리고 요즘에 그 아침에 샤워할 때 보면 머리 바리깡 밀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, 지금.
그러면 몸이 너무,
그러니까 예, 우리 Dchris 대표님 오랜만에 뵀는데, 아, 이게 좀 야위었어.
이번에 제가 두바이 가잖아요.
야위었는데, <laughs> 근육이 빠진 게 보여요. 근육이 빠진 게 보여.
뭘 어디 보여 이게?
예, 보여요, 지금. 아무리 블랙을 입어도 다 보입니다. 제 눈은 못 속입니다. 근데 저도 사실 이제 이렇게 새 삶을 사는 느낌이에요, 정말. 이런 말씀, 제가 예전 사진 보잖아요? 막 지워버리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대표님도 이제 건강 관리를 해야 돼요. 제가 소개 대표님이 제 두피 관리, 머리 관리 해주시잖아요. 근데 대표님이 이 탄력, 코어. 두바이 가시야, 두바이. 맞죠?
네, 저 이번에 좀 시간이 얼마 없어요.
아, 좋겠다, 두바이. 와, 한 번도 안 가보네. 가보고 싶어.
그래서 두바이,
두바이 가면 무조건 위에 벗고 다녀야 되는데.
네, 호텔 다 수영장이에요.
<laughs> 수영장.
근데 거기서 빠뜨릴 것 같아서 걱정돼가지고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아주 짧게 임팩트 있게 할 수 있는 운동.
그러면, 임팩트 있게.
뭘로 해야 돼?
일단은 뭐, 여러 가지 있어요. 근데 여러 가지 있는데 제일 코어 중심할 수 있는.
코어.
자, 대표님을 위해서 선물.
이거,
자, 오늘 이거요. 톱니바퀴 처음 생겨요. 톱니바퀴.
예.
대표님, 두바이 갈 때 이거 가지고 가요. 여행 가방에.
근데 이거 너무 없어 보인다.
이거 되게 가볍잖아요. 완전 와요. 엄청 가벼워요. 자, 봐요. 자, 없어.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? 자, 보세요.
난 세계에서 유명한 사람인데 이거
자, <laughs> 이거를 딱 보세요.
거기도 무릎 꿇어야 돼 또?
예, <laughs> 아니, 혼자 있을 때 할 거니까.
진짜 추잡하다.
혼자 있을 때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하세요. 자, 여기다 잡고. 자, 봐요. 자, 해볼게요. 쭉 가요. 그냥 밀어놔. 쉽죠? 쭉. 쭉.
팔 떠는 거 봐.
샤.
<laughs>
둘. 자동으로 돌아가는 것 같죠, 자동.
이게 뭐가 어려워.
셋.
이게 운동이 돼?
넷.
엄청 떠는데?
자, 다섯.
<laughs>
오우.
너무 떠는 거 아니에요?
어우, 창피해. <laughs> 자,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 아니, 이게 뭐가 어려워.
보세요. 해보세요. 자, 해봐요.
그냥 밀었다는 게.
아, 자, 저는 몸무게 많이 나가니까 대표님은 가벼우니까 할 수 있어요. 더 쉽게.
이게 진짜 운동 되는 거 맞아요?
해보세요. 네, 무릎 구부리고, 자.
그냥 왔다 갔다 하면 돼?
무릎 구부리고, 배에 저기다 붙이고요.
나 이게 너무
자, 한번 해볼게요.
추하다, 진짜.
쭉 가볼게요. 자, 저를 믿고.
잠깐만요.
예, 그냥 갔다 와야 재밌어요. 장난감을 생각해요. 그냥 쭉.
잠깐만, 자세 좀 잡고, 잠깐, 왜 이렇게 서두르고 그래.
예. 슬라이딩.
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?
예.
아, 지금 한 번에
가자, 두바이.
아?
가자, 두바이. Let's go! 두바이.
아, 잠깐만, 이거 가는 거 맞긴 맞아요?
뭐야, 예. 두바이.
잠깐만요.
예. 두바이 가서 알려야죠. 그쵸, 쭉. 그렇죠. 배 힘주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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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<laughs> 야, 이게 본인 힘으로 돌아와야 돼요.
이게 돌아온다고요?
자동 아닙니다. 이거는, 프로.
아, 나 얼굴 빨개졌어.
프로 버전이에요, 프로 버전. 그냥 힘으로 돌아와야 돼요. 자. <laughs> 아, 무릎 꿇리고.
아, 무릎 꿇리고?
자, 시작.
잠깐. <laughs> 아, 추해라.
자, 일단 많이 가지 마요.
야, 이거 좀 어렵구나.
많이 가지 말고. 자, 거기까지만 가요. 시작. 하나, 둘, 셋. 스탑. 멈추고 돌아와요, 일단요. 돌아와요.
아, 이거 여기까지 괜찮네.
이거 말면서 돌아와야죠. 오케이. 쭉 가서 팔로 같이 밀고.
누가 보는 거 아니지, 이거?
예. 팔로 가요. 시작. 쭉. 갔다 돌아와요. 후. 자, 팔이 가야 돼. 팔도 같이 가야 돼. 쭉. 팔도 쭉. 어깨도 쭉 늘려요. 스트레칭 쭉. 쭉. 당겨. 당겨. 당겨요. 당겨. 돌아와. 돌아와. 그렇죠. 후, 둘, 셋. 계속 갑니다.
너무,
계속 가요. 빨리 계속. 계속, 계속. Let's go. 계속. 파. 후. 힘 주고 돌아. 후. 넷. 힘 주고. 후. 다섯. 자, 좀만 더 화이팅. 돌아요, 돌아. 에이, 진짜 못하네. 에이, 갑시다. 에이. 에이. SMP. 자, 복창합니다. Dchris 복창. Ready, go! 자, 올려! 야! 자, 두바이 가서 우리 디블랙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?
자.
뭐 하고 계신 거예요, 지금요? 빨리 잡고 준비.
와, 없는 머리 땀이 나.
준비! 뭐 하십니까, 지금? 준비. 시작. A, S, M, P. 돌아와요. 뭐 하고 있는 거지? 돌아와야죠. <laughs> 돌아와.
아, 이거 어떻게 했어, 이거?
돌아와. 자, 시작. 돌아와! M, P. 많이 가지 마. 거기까지. A, S, M, P.
SMP.
복창 안 해요. A!
SMP!
돌아와! 지금 뭐 하세요, 지금?
SMP가 제일 쉬운 것 같아. 야, 이거 못하겠다, 야.
땀나죠?
아, 이거밖에 없어, 방법이?
이게 쉬운 걸 해야 되겠다. 돌아오는 거로. 리버스.
아, 이거, 내가 봤을 때 약간 이거, 그게 없는 것 같아.
<laughs> 이거 좀 어려운 거예요. 프로 버전.
이거 말고요. 내가 봤을 때 여기다가 그래도 자동으로 뭔가 힘을 받칠 수 있는 게 필요할 것 같아. 이거는 아닌 것 같아.
그것도 있어요.
와, 땀나는 거 봐. 이게 여기 운동이 되는 거예요?
와, 전체로 다, 전신 다 되죠.
자, 아, 어디 보고 해야 돼? 와, 이거.
이게 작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장난 아니죠.
아, 이거 나 이거 들지도 못하겠어.
이거 거짓말 안 하고 10번만 제대로 해도 코어 만들 수 있습니다.
아. 네. 이게 정확히 하게 되면 배인이라는 거예요?
매일매일. 10번씩 3세트 하루 매일매일 한번 해보세요.
야,
두바이 가기 전까지 매일매일. <laughs> 그렇죠?
근데 나 이거 내 직업이 제일 쉬운 것 같아.
SP가?
와, 나 이거 진짜 아까 보고, 아, 뭐 이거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이게 안 돼, 안 돼. 아, 가는 것도 안 되지만 돌아오는 거는 그냥 가는 순간 요단강 건너가는 거야. <laughs> 여기 못 돌아와. 돌아올 수가 없어.
맞아요. 아, 이걸 진짜 가져가셔서 <laughs> 알려주세요. 알려주시고.
어디 있어? 여기서도 안 되는 게 거기 가서 뭐 하냐.
아니, 거기 가서, 아니, 그 왕자님들이랑 같이 하세요.
자, 오늘 어떻게 이렇게 어렵게 모셔가지고 뭐 이런 약간 그 뭐야 이거 진짜 자전거 바퀴처럼 생긴 거 가져오셨는데 아무튼 이거 가지고 한번 제가 두바이 가기 전까지 한번 시도해 볼게요.
두바이 왕자님. 건강을 해야 됩니다, 건강. 네, 알겠습니다.
자, 제가 몸짱이 돼서 그 다음 편에 <laughs> 돌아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아무튼 오늘 D크리스의 쇼니님의 특강 어깨, 복근, 코어 운동 했는데 이거 좀 편집 좀 해줘.
네.
좀 이렇게 멋있게 나오는 걸로. <laughs>
SMP! 가져가세요. 두바이 가져가시고.
알겠습니다. ASMP 세계로.
그 전과 지금 이거 하고 나서 제일 많이 바뀐 게 뭐예요?
제일 많이 바뀐 거는 아직까지 자아도취가 돼서 계속 거울을 봐요.
자, 그렇지.
네, 자아도취. 샤워하고 나서 자아도취가 돼가지고 이제 내 몸을 안 보고 머리만 봐요. <laughs> 그리고 거울 들고 뒷머리 계속 보고 ASMP, 아트 스케치 계속 보면서 우리 대표님도 머리가 바뀌었더라고요.
맞아요.
그 결이 살아있던데요? <laughs> 자기가 한 내 머리 보고 아 부러워 부러워 하면서 받으셨더라고요. 아이비 원장님이랑 같이요. 다.
맞아, 그게 나도 이제 내 기술자잖아요.
그래서 <laughs>
그러니까 이걸 못 너무 하고 싶은데 못 맡기겠는 거야. 근데 내가 이번에 진짜 어떤 딱 한 걸 보고 야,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.
그랬다 ASMP를 대표님이 처음 받았잖아요.
나 처음 받았지.
근데 와, 틀려졌어. 오늘 조명에서 봤는데 결이 살아있는 게 느껴지더라고, 내가 봤을 때.
지금 오늘 올린 거는 약간 훨씬 더 리얼한 머리카락 색깔과 입체감.
아, 우와. 와, 이게 뭐야. 색감이 완전 또 달라졌네요.
좀 훨씬 더 좀 약간 입체감 있고 색감이 틀리고 좀 약간 볼드하죠.
우와. 네.
이제 색감 유지도 오래가고. 자, 여기까지였습니다.
올라가 볼까요? 아유, 수고했습니다.
고생했어요.